안녕하세요. 토요미스테리 디바제시카입니다. 미스테리한 이야기가 너무 많은데 그 중에 어떤 걸 봐야 할지 몰라서 늘 망설이셨던 분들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일명 토미 골라보기. 이건 매주 놓치기 아까운 과거의 토미를 제가 주제별로 묶어서 세 편에서 네 편씩 소개해드리고 있는데요. 여러분의 주말이 아주 풍족해지겠죠? 오늘은 무려 다섯 편을 준비했습니다. 영상 중간중간에 그 상단 카드를 클릭하시면 바로 보실 수 있고요. 또는 댓글이나 더보기에 제가 영상 링크를 달아드릴 테니까 클릭하셔서 바로 편하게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어른들의 말씀 중에 밖에 있는 물건을 함부로 가지고 들어오면 안 된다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특히나 버려진 물건에는 그 주인의 기운이 남겨있기 때문에 자칫하면 해코지를 당할 수 있다는 미신 중에 하나죠. 그런데 전 세계적으로 소유하고 있는 것만으로도 불행을 가져온다고 믿어지는 물건들이 있습니다. 일명 저주받은 물건. 과연 어떤 사연들이 있을까요? 먼저 스페인의 미술가 브루노 아마디오가 그린 우는 소년이라는 그림입니다. 이 작품은 약 오만여 점의 복제품이 생겨날 만큼 아주 인기가 높았는데요. 그런데 유독 이 그림을 소유한 집에서는 화재가 났다는 기록이 남아있고요. 게다가 더 이상한 건 집안 대부분의 물건이 다 타버린 와중에서도 이 그림만큼은 멀쩡하게 발견되는 미스테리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그런데요, 이 그림의 모델이 실제 인물로 알려져 있는데 과연 누구였을까요? 위에 카드를 클릭하시면 바로 보실 수 있죠. 그림이 걸린 집에 발생한 미스테리한 화재 사건은 우는 소년의 저주였을까요? 다음은요, 이 바로 반짝이는 사진. 남녀노소 가릴 거 없이 한 번쯤 소유하고 싶은 인간의 욕망을 불러일으키는 다이아몬드입니다. 이제 뭐 부의 상징이죠. 그런데 이 보석 역시 저주를 비껴갈 수는 없었습니다. 인도에서 채굴된 호프 다이아몬드는요, 신비한 푸른빛이 너무도 매력적인 보석인데요. 그만큼 값도 많이 나가겠죠. 처음 발견된 이래 인도, 페르시아, 그리고 프랑스의 여러 귀족들을 거쳐서 세계 각국을 떠돌았는데 현재는 미국의 한 박물관에서 소장 중입니다. 그런데 아주 특이한 점이 있어요. 박물관에서 다이아몬드를 보려는 관광객들에게 십 초 이상 계속도록 보지 못하도록 특수한 회전장치 위에 이걸 올려놨다라는 거죠.
그렇게 해야 하는 이유가 무엇이었을까요? 위에 카드를 클릭하시면 이 다이아몬드를 소유했던 주인들이 겪은 끔찍한 이야기도 들으실 수 있습니다. 참고로요, 저는 이 이야기를 너무도 좋아한 나머지 이 토미를 만들고 난 이후에 굉장히 유사한 모조품 다이아몬드 목걸이까지 사버렸다는 일화가 있습니다. 그 목걸이를 한번 찬 적도 있는데요. 아, 이번 편은 제가 정말 소개할까 말까 많이 망설였는데요. 제가 그날그날 방송 소재에 맞게 컨셉 화장을 했던 거 아시죠? 좀 집착하는 편인데 그때 찍었던 영상입니다. 무려 지금으로부터 오 년 전인 이천십오 년 정말 토요미스테리 초기 시절에 올렸는데, 아, 정말 너무 제가 소개하기조차 부끄러운 영상입니다. 아, 어쨌든 네. 이천일 년 이 손녀가, 한 손녀가 돌아가신 할머니의 유품인 그 와인 박스를 경매 사이트에 등록하게 돼요. 근데 이게 알고 보니까 사실 유태인이었던 그 할머니가 생전에 절대로 열어보지 말라고 신신당부했던 물건입니다. 어쨌든 경매 이후 상자를 구매한 남자가 있었고요. 그가 무심코 열어보게 되는데 그 안에서 귀한 물건들을 찾아내게 되죠. 그리고 이후 남자에게는 이상한 일들이 벌어집니다. 악령의 상자에는 어떤 비밀이 담겨 있었을까요? 위에 카드를 클릭하시면 바로 보실 수 있습니다만 안 하셔도 되고 뭐 하신다면 크게 웃으실 준비가 되어 있으셔야 할 겁니다. 다음으로는 할머니가 열지 말라던 게 박스만이 아니었습니다. 영국인인 션 로빈슨은 돌아가신 할머니 유품을 정리하던 중에 지하실에서 그림 한 점을 발견하게 되죠. 남자가 아주 고통스럽게 비명을 지르고 있는 듯한 느낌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그림은 또 화가에 대한 섬뜩한 스토리도 지니고 있었는데 어쨌든 생전에 할머니가 이 그림을 집안에 꺼내두지 말라고 했어요. 근데 션이 그 말 듣지 않고 이걸 집안으로 가지고 들어왔죠. 그리고 그때부터 섬뜩한 기운이 느껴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남자가 결정적으로는 비디오 카메라를 이 앞에다 두게 됐고요. 이후 정말 믿기 힘든 장면을 포착하게 되는데 카드를 누르시면 그 실제 장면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번 편 좀 무서우니까 마음을 단단히 먹고 감상하세요. 마지막으로 보너스로 준비했습니다. 어쩌면 저주 들린 전 세계의 그림들 중에 가장 유명한 작품이 아닌가 싶은데 이 그림은 천구백칠십이 년 배우 존 말리가 구매를 한 이래 어떻게 어떻게 경로를 거쳐서 부부에게 넘어갔고요. 부부는 네 살 딸의 방에 이 그림을 걸어둡니다. 근데 그날부터 딸이 그림을 가리키면서 믿을 수 없는 말을 하기 시작하죠.
뭐 그림이 좀 이상하다 이걸 느낀 부부가 그림 앞에 모션 카메라를 설치했고요. 그러다가 카메라를 통해 기이한 장면을 포착합니다. 빨리 카드 클릭하셔야겠죠? <laughs> 이 그림은요, 지금까지도 정말 제일 유명한 저주의 그림으로 명성을 떨치고 있죠. 자, 지금까지 뭐 그림에서부터 보석에 유품 상자까지 이 추천드렸던 토요미스테리 저주받은 물건 영상들 어떠셨나요? 정말 제가 참 오랫동안 이런 것들을 모아왔다, 그러니까 스토리를 모아왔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여기에 공통점이 있습니다. 이 물건들은 마치 사람들에게 살아있는 것처럼 낯설게 느껴질 때가 있다는 겁니다. 혹시 여러분의 집에도 유독 신경이 쓰이는 뭐 특별한 물건이 있진 않으신가요? 아니면 이 물건에 뭔가 저주가 걸린 것 같다, 신빙성 있는 이야기로요. 그런 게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토요미스테리로 제보 부탁드립니다. 다음 주에도 토미 골라보기 흥미로운 주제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디바제시카입니다.